그런데 오늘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먼저 본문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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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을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인생의 문제 앞에서
인생의 문제 앞에서 홍해바다 솔루션.
홍해바다 솔루션. 홍해바다라고 하니까 이 바다가 갈라지고 또 막 그 길을 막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가고 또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막 삭슬. 여러분, 이거는요 영화 감독들이 훨씬 더 잘 표현해. 십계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이집트 왕자도 그렇고요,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또 진짜 실감나게 그렇게 표현한다고요. 저는 그거 설교 안 할 거예요. 홍해바다지만 그 설교를 안 해요. 그럼 뭐냐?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계속 이 홍해바다 같은 문제를 만날 거라고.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앞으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바람이 길을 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그것 때문에 아우성 치고 그러면서 발을 동동 구를 수 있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인생의 문제 앞에서 홍해바다 솔루션이라고 해서 홍해바다 같은 문제가 있을 때 바로 이 성경 구절 그리고 오늘 들은 이 홍해바다 솔루션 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뚫고 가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오늘 완전하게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안 새겨져요. 기억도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설교 요약지에도 다 있잖아요. 설교 요약문에도 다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아니면 다시 보기를 해서라도 아, 홍해바다 솔루션. 제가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도 치밀한 놈이요, 이거 진짜 여기저기 영어로도 다 검색해봐 이렇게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이렇게 설교하는 사람 없어. 설교는 듣고 계십니까? 진짜 그렇단 말이에요. 나 이거 하면서 내가 연초부터 계속되어 온 이 솔루션, 기도보다 앞서지 마라.
아멘.
응? 기도를 멈추지 마라.
아멘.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기도는 쌓인다. 아니, 나 이게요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라고. 나 그래서 이걸 설교하게 됐어요.
아멘.
인생의 문제 앞에서 홍해바다 솔루션. 제가요 순례길을 가면서 이제 그 팔백 킬로미터를 삼 등분 해가지고서 중간중간에 큰 도시에서 내가 하루는 더 쉬리라 작정을 했어요. 원래 그 갔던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근데 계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쯤 가고 삼백 킬로미터쯤 가면 좀 누적된 피로를 좀 하루쯤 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예정을 했었어요. 근데 그냥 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거기까지 갔는데, 그래가지고서 마음 먹고요, 그 근처에 어떤 도시가 있을까, 어떤 곳이 있을까 그랬는데 첫 번째 쉬는 곳에 빌바로, 빌바오라고 하는 도시가 멀지 않은 곳에 있더라고요. 버스 타고 한 두 시간 반 정도 가는데 빌바오 처음 들어봤겠죠? 근데 스페인 북부에 이게 이제 바스크 분리주의자들이 있는 바스크 주의 주도가 빌바오예요. 근데 거기 뭐가 있냐면 빌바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이라는 게 있어요.
이십 세기 최고의 건축물 빌바오 구겐하임, 천구백구십칠 년에 세워진 건데 화면 좀 한번 보여주세요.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 예, 지금 이 한쪽만 이렇게 보여주더라도, 보여주더라도 야, 저게 벌써 삼십 년 전에 지어진 건물이야? 여러분, 지금 초현대식 전기차 막 날개가 피고 막 이런 차 모양 같잖아요. 삼십 년 전인데. 그래서 이 디자인이요, 그래서 지금 공상과학 영화 이런 데도, 듀운 이런 데도요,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얼마나 앞서서 얼마나 기가 막히게 디자인했냐. 여러분, 이 미술관을 얘기하는 게 아니요. 저는 빌바오라고 하는 도시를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빌바오라고 하는 도시는요, 철강, 조선 이런 공업도시였어요. 근데 철강, 조선이 어디가 더 세졌어요? 이제 점점 일본, 또 한국, 중국이 다 일로 옮겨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도시들은 이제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공장은 폐허가 되고 쓰레기 천지가 되고 사람들은 떠나고 일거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도시가 다 망가져가고 그럴 때 이 사람들이 야, 이거 어떡하냐, 이대로 우리는 다 죽을 수 없다. 그러면서 그 도시의 사람들이 아, 제발 우리 좀 살려주세요. 세계에, 세계의 모든 이 도시 건축학자들에게 이 공지를 한 거예요. 우리 빌바오를 살릴 수 있는 방안을 내주세요. 그것을 제안해 주세요. 그리고서 당신들이 제안한 대로 그냥 꽁으로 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돈 다 벌어가세요. 그랬더니 막 여기저기서 다 제안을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생뚱맞게 이 구겐하임 가문에서 빌바오에다가, 여기 스페인 북부예요. 중심지도 아니야. 이 미술관을 짓겠다는 거예요. 미술관을. 아까 그 미술관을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무슨 생뚱맞게 미술관 갖고 사람들이 어떻게 먹고 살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미술관을 중심으로 펼쳐진 인프라가, 야, 가보는데 진짜 그 인프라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 지역도. 근데 진짜 이 구겐하임 미술관 때문에 빌바오라고 하는 도시가 살아나고요. 그래 지금은, 저 화면 잠깐 보세요. 지금은요, humanity, 인간 존중으로 있어서는 세계 일 위 도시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찻길도 있지만, 백만 도시거든요. 찻길도 있지만 찻길만큼 인도가 넓어요. 그 인도는요, 다 가로공원이야. 자전거도 타고 다니고 개도 끌고 다니고 별거 별거 다 하지만 인간 도시 전역이 그래요. 그래서 인도 확보율이 전 세계에서 일 위. 스페인에서조차도 제일 살고 싶은 도시 빌바오. 이렇게 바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여러분 찾아보면 빌바오 전과 후가 어떻게 홍해바다처럼 싹 갈라진 거예요. 홍해바다처럼. 저는 이걸 보면서요, 그때 나는 이 코로나 이후에 내가 뭐 큰 거 걱정은 안 해도 한국 교회, 아니 우리 교회가 나아갈 길, 이거를 계속 묵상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홍해바다 건너가는 것처럼 달라져서 이렇게 도시가 사는데, 그럼 교회는 교회는 내가 이거 생각하면서 아, 이게 출애굽기 선교할 때 이거 홍해바다에서는 반드시 이거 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들을 거예요. 교회라고 하니까 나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 이럴 거 아니겠어요? 그럼 나는 나는 그래서요, 무슨 도시가 잘 살고 교회가 어쩌고저쩌고 이거 상관없어. 내 인생의 홍해바다 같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어떻게 일하실까? 이걸 묵상하면서요, 내가 그냥 돌아다니는 내내, 그리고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도 너희는 가만히 있어, 이 구절을 그냥 계속해서 생각하고 그냥 그 찬양을 읊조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하고서 이제 귀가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제가 우르르 얘기하니까 이야, 목사 별거 별거 다 보고 다니네 이렇게 얘기하시죠? 아니요, 제가 이거 꼭 설교해야겠다 이 마음을 가지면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인생 엑소더스 시즌 일 마무리할 때 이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너는 가만히 있어서 멍하니 쳐다보란 얘기예요? 멍하니 바라보고 있으란 얘기겠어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솔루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을 보라는 거예요.
아멘.
아직 바다 갈라지지도 않았어요. 아직 바람 불지도 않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에요. 일은 수없이 일어나. 마음 찢어지고 고통받고, 야, 뭐 이런 게 다 있냐 이런 생각이 들어갈 정도로 정말 별의별 문제가 다 일어나. 그럼 그럴 때마다 아이고 나는 안 되는가 봐, 나는 교회 체질 아니요, 나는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나 봐, 이렇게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하실 일을 보라고요. 그리고서 하실 일에 길을 내놓으라고요.
아멘.
그래서 모세는 이걸 말했던 거예요. 모세는 이 말씀을 따라가는 이스라엘도 이제 그 홍해바다를 건너가게 되는 거예요. 따라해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 있으라.
가만히 서 있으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떠났잖아요. 광야로 나갔잖아요. 그리고 광야로 나가면서 계속해서 가나안을 향해서 이제 앞으로 갈 거예요. 그런데 홍해바다가 딱 가로막아요. 못 가. 못 가. 근데 저 뒤에서요, 이집트 군대가 따라와요. 이 이스라엘을 다 잡아가려고, 다 방향 바꾸려고 따라온다고. 그때요, 진짜 앞에는 바다, 뒤에는 이집트 군대, 설상가상이에요. 엎친 데 덮친 격, 진퇴양난이라고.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들 삶에 어려운 일이 겹치고 겹치고 겹치죠? 어려운 일 하나만 오는 게 아니에요. 몸 아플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하나만 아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연결돼서 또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병나고 저기도 병나고.
여러분, 이런 얘기를 지금 할 때마다 의문이 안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이 중에 다섯 명은 그런 의문이 생길지도 몰라. 아니, 하나님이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지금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근데 왜 이런 홍해바다 같은 문제를 만나게 해요? 아니, 어쩌자고 이런 일이에요? 어쩌자고. 여러분, 나하고 상관 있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를 믿고 사는데, 오늘 교회 왔는데, 교회 끌려서 왔든 밀려서 왔든 왔는데, 그러면 내 인생에 좋은 일만 있어야지. 왜 가슴 찢어지는 일이 생기고 왜 불의의 사고가 생기고. 아까 일부 예배 때요, 우리 최영구 집사님, 여러분 이 년 됐어요. 이 년 만에 이제 나왔어요. 병원에서 퇴원해서 이 년 만에. 야, 나는 한 일 년쯤 된 줄 알았어요. 이 년이래, 이 년. 여러분, 질병 때문이 아니고요. 질병은 계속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이분은 사고예요, 사고. 교통사고가 나서 그러면서 이제 거의 일 년을 죽었어요. 말하자면 거의 죽다 그냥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 또 일 년을 살고 재활하고 그렇게 하고서 오늘 교회 나와서 휠체어도 없이 나왔더라고. 이제 얼굴 보니까 이제 이전의 얼굴이더라고. 야, 감격이요, 감격. 난 그래서 오늘 이 설교가, 이 말씀이 그 사람한테도 진짜 필요할 거다. 홍해바다 건넜잖아요. 그럼 끝이요? 그게 아니잖아요. 건넜으면 불러주신 은혜, 내 인생의 사명, 축복은 사명이라 그 길을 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아까 찬양하다가도 막 같이 기도해주고 그랬어요. 여러분, 어떤 데는 이렇게 인생의 문제를 만나요. 그럼 그때 어떡할 거예요? 이 백성들은요, 아우성을 쳐요. 홍해바다 앞에서. 아이고, 우리가 저 애굽에서 죽을 데가 없어가지고 묻힐 데가 없어서 여기 와서 물에다 다 쓸어 넣으려고 하냐, 막 아우성을 칩니다. 여태까지 구름기둥 불기둥 보고 따라왔어요. 여태까지 광야에서 피의 희생을 드리고 그 피를 따라왔어요. 왔는데 지금 이 순간에 바다가 딱 막히니까 뒤에서 쫓아오니까요, 이 사람들이 정신이 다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편안할 때는, 뭐가 잘 될 때는, 모세가 잘 이끌어내고 기적을 보일 때는요, 아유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대부분 다 그래요. 근데 그런 거 사라지고 이게 어려운 문제가 다 닥쳐질 것 같으니까 전부 다 다 막 고개 쳐들고 다 아우성이야, 아우성. 여러분, 저는 그 자리에 들어가더라도 이제 아우성 안 칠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그러리라 믿어요.
아멘.
왜냐하면 양의 피에 순종해서 그걸 대문에 발라가지고서 그러면서 살아난 것을 진짜로 경험했잖아요.
아멘. 아멘.
왜냐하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광야에서 인도하시는 것을 봤잖아요.
아멘.
왜냐하면 저, 이, 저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더라도 아, 그 이집트 군대가 이제 정말 하늘이 멈춰서 그 시간도 다 늦게 만들고 그리고 홍해바다 건너가는 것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아우성 칠 일이 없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다 아는데.
아멘.
그건 여러분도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근데요, 지금 문제 앞에서 지금 문제 앞에서 내 인생의 홍해바다 같은 문제가 딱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고 발버둥 치고 있다면 거기에 하나님 일하실 자리는 없어요. 없어요. 따라해 보십시오. 기도보다 앞서지 마라.
기도보다 앞서지 마라.
두려우냐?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두려우냐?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내 힘으로는 안 되겠, 안 되는 일입니다. 백 퍼센트 내가 이걸 할 수 없습니다. 두 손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려운 말로 자기 부인, 자기를 부인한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성령님이 아니면 나는 할 게 없어요.
아멘.
이거예요. 자기 부인.
아멘.
너는 손을 떼라. 내가 하는 일을 바라보라. 지켜보라.
아멘.
이사야서 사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랬는데 왜 이 말씀은 머릿속에서 싹 지워지냐고. 왜 이 말씀은 저기 내팽개치냐고요. 여러분, 오늘날도 아마 내일도 내 인생의 홍해바다 같은 문제가 여러분 앞에 펼쳐질 때 두려워 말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홍해바다를 가르는 모세의 지팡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람이 내 길을 내는 홍해바닷길을 그렇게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럴 때 이제 운동선수가 힘을 뺀다는 게 있잖아요. 운동선수요, 운동 배울 때도 그렇고요. 실제로 이 운동의 대가들을 보면 뭐 야구선수든 축구선수든 뭐 킥을 할 때, 뭐 배트를 칠 때 이럴 때 힘을 빼라는 거예요. 힘을. 아니, 힘을 줘야 하지. 왜 힘을 빼라고 하지? 이거 이해가, 이해하는 게 이게 십 년 걸린대야. 물론 더, 더 잘하는 사람은 뭐 금방 하겠죠. 이거 힘을 빼야 된다는 거예요. 힘을 빼라. 그래서 야, 이 배트 코치들이요, 이 타격 코치들이요, 대부분 다 그래요. 아무리 프로야구 선수라도 야, 힘 빼, 힘 빼. 이게 입에 붙었어. 훈련장에 말하는 거 보면 힘 빼래, 힘 빼. 이 킥을 할 때도 축구 선수 킥을 할 때 힘 빼, 힘 빼, 힘 빼. 아니, 힘을 줘야 공이 나가지. 그런데도 힘 빼래, 힘 빼. 야, 진짜 이런 게 제가 여러분 국궁 알아요? 왜 한국 활, 양궁 말고 국궁. 이거요, 그냥 볼 때는요 쉬워 보이죠?
아우, 네, 당겨보면요, 힘, 힘 들어가요. 힘도 보통 들어가는 게 아니요. 국궁을 집어당기, 막 잡아당겨가지고서 요 볼때기다 대면요, 이 손가락이 바들바들 바들바들 떨려, 바들바들 바들. 아, 내가 이렇게 힘이 없었나? 근데 힘 빼래, 힘 빼래. 아니, 힘을 어떻게 빼? 힘을 줘야지. 그래가지고서 바들바들 바들바들 한번 슉 날르면 그냥 멋지게 탁 과녁적으로 날아갈 줄 알았어. 촥 해가지고서 탁 놓으니까 앞에로 포로록. 아유, 네, 진짜 기운 빠지더라고. 그렇게 해서 화살 한 통을 다 날릴 때쯤이나 돼야 이제 겨우 저만큼 가더라고. 저만큼. 예. 힘을 뺀다는 것을 그렇게 알아가더라고요. 어. 여러분, 홍해바다 앞에서도 힘을 빼야 되는 거예요. 힘을 빼야 돼요. 사람이 하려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내드리는 거라고요. 내가 물러나야 하나님이 일하시고요.
아멘. 아멘.
홍해바다가 열렸을 때 하나님이 일하셨으니 구경하고 야 멋져 불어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 열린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해봐요. 기도를 멈추지 마라.
기도를 멈추지 마라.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다 보자기다 다 싸가지고 이 사람들 건너편으로 옮겨놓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모세의 지팡이를 보라는 거예요. 저 바람이 길을 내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길이 났으면 그 길로 용감하게 들어가라는 거예요.
아멘.
멈추지 마라. 기도를 멈추지 마라.
아멘.
솔루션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제가 지난 주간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인생의 홍해바다 같은 문제를 가만히 묵상하면서 어떤 이야기가 좋을까, 나한테 알려주신 것은 뭘까, 그러면서 분당 서울대병원이 있거든요. 거기에 치과 의사, 치과 교수 이규환 교수 이야기를 내가 처음, 내 인생에 처음 그 이야기를 읽게 됐어요. 그리고 찾아서 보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분당 서울대병원 이규환 교수 유튜브 찾아보면요, 이제 이 년 전서부터 이 동영상이 나오기 시작해요. 뭐 씨비에스도 그렇고, 그리고 저기 뭐야 빛과 소금 이런 데도 그렇고 짧은 동영상들이 있고 간증은 사십 분 넘는 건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거의 오십 살 가까운 사람이거든요. 근데 여태 자기는 방송 출연을 깍부 거절했다는 거예요. 이게 글로 인터뷰하는 것은 하기는 했지만 근데 절대로 방송 출연 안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 이거는 더 이상 거절을 못 하겠더래. 그래서 그거에 나온 게 처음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사람이요, 어, 한 달 전인가 몇 주 전인가 제삼 회 김우중 의료인상을 받아요. 그리고 이제 막 일반 언론이고 뭐고 이제 다 드러나기 시작해. 이규환 교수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이 사람이거든요. 이게 전동 휠체어잖아요. 이분은요, 지금 그냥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앉아있지만 전동 휠체어로 혼자 탈 수도 없고 내릴 수도 없고 목 이하 손가락도 못 움직여, 치과 의사가.
치과 의사가 손가락도 못 움직여요. 이런 사람이에요. 그냥 요렇게 한 상태, 요렇게 한 상태. 나머지 감각은 있겠어요? 감각도 없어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치과 의사를 하냐고. 구십팔 학번인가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 오십 가까이 됐을 거예요. 오십 넘든지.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이요, 키도 크고요, 잘생겼고요, 지금 봐도 잘생겼어요. 그리고 공부도 잘했고요. 그러니까 저 치과대학을 갔지. 근데 스물세 살 때 폼 잡고 놀러 다니기 좋아할 때, 그때 수영장에 놀러 가서, 수영장에, 수영장 가면 그렇잖아요. 되게 막 다 역삼각근 다 이렇게 하고서 이제 폼 좀 한번 잡고, 다이빙 있으면 다이빙도 멋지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그런 거 있어요. 근데 그 폼 잡고서 다이빙 하다가 그냥 고개가 쑤사 박힌 거예요. 경추, 경추 삼, 사, 오, 육, 칠이 다 나가버린 거예요. 그때서부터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인생의 홍해바다를 이렇게 만난 거예요. 첫 번째 홍해바다를. 그러면서 교회는 다녔으니까 기도해본다고 기도하는데 뭐 이게 뭔 기도가 여기서 제대로 되겠냐고. 그게 나중에는 저주로 바뀌고 원망으로 바뀌고 다 그렇게 하고 지냈던 거예요. 일 년 가까이를. 첫 번째 인생의 홍해바다. 야, 이와 같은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죽으려고 해도 죽지를 못하겠더래. 목 이하는 꼼짝도 못하니까. 아니, 말을 들어야 죽든지 말든지 하지. 아, 처음에는 살려달라는 기도를 했고, 그 다음에는 죽여달라는 기도를 하는데 죽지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죽어? 근데 이 홍해바다에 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람이 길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간호사들이 벌써 이제 이십사 년 전 일이잖아요. 이십, 그때쯤 일이잖아요. 근데 그때 간호사들이 이렇게 교대로 들어오고 나가면서 이 사람한테, 이 이규한 이 환자한테 조금씩 책을 읽어주더니 너무 답답해 보이고 너무너무 어떻게 해야 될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책을 읽어주는 게 병원에 많은 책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신앙계, 빛과 소금, 뭐 아니면 기타 등등, 샘터, 아니면 뭐 이렇게 성경, 그걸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읽어주기 시작했더래요. 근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좀 더 읽어주면 안 돼요? 조금 더 읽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삼십 분씩 그렇게 읽어주고 보여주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사람의 마음에 성령이 길을 내기 시작한 거예요.
아멘.
아, 나 뭔가 또 할 수 있겠구나. 나 뭔가 또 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다시 복학하기를 바란 거예요. 치과 의사가 되기를 복학하려고. 몸도 꼼짝 못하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복학을 하는데 두 번째 인생의 홍해바다를 만나요. 그게 뭐냐면 교수님들이 너 그렇게 해가지고 무슨 치과 의사가 돼? 너 그래가지고 무슨 의사가 돼? 그러지 말고 저 로스쿨 가, 저, 저 법대 가가지고서 저 고시 공부해가지고서 그거는 할 수 있겠다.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 안 돼, 여기서는 안 돼, 여기서. 근데 막 하여튼 막 사정하고 요청하고 쫓아가서 그냥 징징 짜고 진짜 그래, 내가 해보겠다고, 내가 해보겠다고. 근데 그때 그 치과대 학장님이 돌아가신 분인데, 야, 어떻게 한번 해보자. 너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 홍해바다에, 두 번째 홍해바다에 길이 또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길이. 그럼 그 길을 가야 되잖아요. 이제 다 해주겠거니, 이제 다 꽁으로 다 먹겠거니, 절대로 그렇게 안 돼요. 실습에서 선배 또는 동료들이 도와주기는 했지만 어차피 이제 이 치과 기술을 할 때는 이거는요 본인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서 이 손이 뻣뻣하잖아요. 뻣뻣한 데다가 이렇게 도구를 하나 껴주는 거예요. 그럼 요 도구에 여기에 보조 이렇게 장치가 있어서 치과 도구를 여기다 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치과 장면이 그렇게 나오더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야, 이게 아마 뽑는다고 생각해봐. 이게 말이 돼요? 수천 번, 수만 번을 연습하는 거예요. 여기가 다 물르고 허르고, 왜냐면 감각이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해나간 거예요. 여러분, 홍해바다 길을 열렸을 때 그럼 그때 이렇게 길을 가는 거예요. 기도를 멈추지 마라.
아멘.
기도를 멈추지 마라.
아멘.
진짜 이렇게 하면서요, 두 번째 홍해바다 길을 건너서 이제 치과 의사가 돼요. 근데 세 번째 인생의 홍해바다를 만나요. 그렇게 했으면 아니 하나님께서 다 좋은 병원도 그냥 아주 자리도 딱 만들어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생각해보세요. 입장을 바꿔놔 보세요. 이런 사람을 의사로 채용하겠냐고. 그래가지고 전국의 치과, 치과병원에 다 원서 넣고 거기에 그냥 원서 넣는 정도, 정도가 아니요. 병원마다 그냥 그 원장서부터 과장, 행정과장까지 그냥 다 맨날 전화하는 거야. 맨날. 나 좀 한번 면접 좀 하게 해달라고. 그거를요 수없이 되풀이하고 있는데 어느 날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연락이 오더래. 한번 보기나 합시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가지고서 이 면접을 하는 거예요. 해보니까 속도는 좀 느리더라도 이게 아주 정확하게 분명하게 들어가는 것이 보이거든. 그래서 그 분당 서울대병원 치과 의사로 채용이 되고 치과 교수로 채용이 돼서 그렇게 진료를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 간증에 그게 나와요. 첫 번째 환자가 나이 많은 할아버지였대. 이 들어오더니 아니 저런 병신이 나를 저 진료를 하네? 이것들이 나를 무시해도. 그래서 욕을 해붙이고 나가더래요. 어떤 환자들은요 침을 뱉고 나가더래. 이런.
아, 그러지 않겠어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이 이빨을 손본다고. 근데 이 사람들이요, 나중에는 아주 단골 고객이 돼서 언제나 지정 진료를 그렇게, 왜냐하면 속도는 느린데 친절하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치과에 있을 때 친절해야지. 이것들이 그냥 마스크 싹 하고서 그냥 빽빽빽. 근데 친절하게 요건 요럴 겁니다, 요건 저럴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속도 느리지만 정확하게 그렇게 치료하는 과정을 이 사람들이 겪으니까 이분 고객이, 이분이 이제 지정 진료 고객들이 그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 홍해바다가 그렇게 길을 내고 그 길을 가서 나는 어디에 감동을 받았냐면, 여태 다른 데 나오지도 않고 이게 벌써 얼마가 지난 거예요. 예. 이십 년이 지난 거예요. 이십 년이. 그래서 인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제. 이 정도면 얘기해도 돼요. 이 사람 후까닥 후까닥 안 바뀌어. 여러분, 성령 따라 가야 된다는 거 이해가 안 되고 잘 정리도 안 되고 어, 뭐가 뭔지도 잘 모르는 상황이에요. 근데 길을 내신다고.
아멘.
근데 성령 따라 길을 내신다고.
아멘.
기도를 멈추지 않을 때 그 길을 계속 갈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할렐루야.
아멘.
나는 치과 의사가 아니라서 그거 나 상관없어. 이게 아니잖아요. 각양의 인생들에게 각양의 상황이 다 있을 텐데 여러분, 그 길을 보면서 걸어가고 뛰어가고 순종하면서 진짜 기도를 멈추지 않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기도가 멈춰지지 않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싸우시는 것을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 구절에서 이런 거 많이 경험하잖아요. 주는 나의 산성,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구원이요 나의 반석이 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렇게 외치는 이유가 뭐예요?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의 권능을 실감하는 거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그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시인들도 그렇게 갖다 붙이고 실제 우리들의 삶에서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기도는 사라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권능은 사라지지 않아요.
아멘.
여러분, 이걸 실감하라고, 실감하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요, 어린 양 희생 제물이라고 이름은 멋지게 붙일 수 있어. 근데 나약하게 죽으셨잖아요. 항변도 못하고 죽으셨잖아요. 만약 거기까지라고 한다면 여러분, 진짜 힘없는 예수구나, 별거 없는 예수구나, 이렇게 끝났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죽은 예수가 힘없는 예수요, 나약한 예수요, 거기 따라가 봐야 별 볼 일 없는 예수요, 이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십자가에서 내주신 그 길로 우리들도 살고 더 많은 인류도 앞으로 살게 될 것이고, 죄인들도 살고 죄와 사망의 권세 다 깨뜨리고 살았던 그 십자가의 은혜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사는 길을 그렇게 열어주셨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길을 따라 나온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살면요 다른 사람들도 살아요.
아멘.
오늘 내가 살면요, 여기서 내가 내가 살았습니다 하면요 옆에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 또 살아간다고요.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그렇다고 해서 세상을 이기는 것이 목적지가 아니에요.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이 목적지가 아니더라고. 세상을 이겼으면, 세상에서 높아졌으면 사람들을 살리는 축복은 사명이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 길을 계속 가면서 기도가 사라지지 않으니까, 기도하면서 계속 쌓이면서 구원이요 산성이요 반석이 되어가니까, 여러분 인생 홍해바다 같은 그런 문제를 만났을 때 홍해바다 길 나는 것이 목적지가 아니라고, 그 길을 가고 건너고 거기가 끝이 아니라고요. 축복은 사명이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목적을 두신 그런 길을 가는 인생 엑소더스.
아멘.
오늘 인생길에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오늘 이 시간, 여기 오셨어요? 오늘 이 주일 예배 오셨어요? 그럼 이 한 시간에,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을 향해서 열어주신 그 길을 발견하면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난 모르겠어요.
아멘.
그러면 외쳐 따라하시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봐요. 오늘은 내가 살고
오늘은 내가 살고
내일은 당신이 살고.
내일은 당신이 살고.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요. 찬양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니.